모모, 굿모닝. 잘 잤어? 커튼 밖에 나오니까 어때요? 후추야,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안 와요? <laughs> 꾹꾹이 했죠? 꾹꾹이 했죠?
열정적인 후추. 아유, 이 들어가는 이 뽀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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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라. 맛있어요? <laughs> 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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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어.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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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응? 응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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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더 줘요? 이거 더 줘요? 더 줘요? 아, 아. <laughs> 후추 한 번, 모모 한 번, 또 후추 한 번. 아이고, 아이고, 잘 먹어, 아이고, 아이고, 잘 먹어. 자, 모모 한 번. 이제 끝. 너무 많이 먹었어. 안 돼. 어? 안 내려갔는데? <laughs> 어머, 어떡해, 어떡해. 어머, 어머, 어떡해. 열어봐라. 올라갈까요? 올라갈까요? 자, 올라갑니다. 간식 올라갑니다. 위로 쳐다보세요. 후추, 모모. <laughs> 앉아, 앉아. 이제 너무 많이 먹었어. 어떻게, 어떻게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너무 많이 먹었어요. 아침에도 먹고 몇 개 먹는 거예요.